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저번 주에 막 찍었던 게 있는데요. 그거를 저 올리질 않았어요, 이거. 여기 옆에 막 이런 거 막 핸드폰 걸이 하는 거를 올리지 않았는데 제가 그걸 모르고 지워버려가지고 그래도 그냥 올리지 않을 거예요. 그냥 올리진 않을 거고, 여기는 아이엠스타 카드랑 프리즘 스톤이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원래 여기 막 캔디 먹고 그래가지고 제가 했는데요. 일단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죄송합니다. 제가 이렇게 방송사고가 가끔 많이 납니다. 잠시만요. 여기랑 이렇게 있고요. 여기를 열어보면은 쿨룩, 신발, 색실고, 이렇게. 어차피 이거는 하지 않을 거고요. 오늘은요, 아이엠스타 카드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잠시만요. 이게 만들 수 있는 재료 카드가 없어졌어요. 아, 여기 있다. 이런 걸로도 만들 수 있거든요. 근데 좀 클 것 같은데. 잠깐만요. 요 카드 요걸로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임스타 카드를 만들 때에는 흰색 종이랑 카드에다가 붙일 거랑, 그리고 제일 중요한 풀이랑 가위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거니까 제가 보고 따라 그릴 거 아임스타 카드 그것도 있어야 되겠죠? 전 뭐를 할지 되게 고민이 됩니다. 일단은 연필도 있어야 되죠. 연필은 연필 대신 이런 거 사인펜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요, 이거의 크기가 맞도록 풀을 칠해서 여기다가 붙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한 번에 하기가 딱 쉽죠? 풀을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요, 이렇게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방향을 바꿔서 정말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를요, 일단은 이렇게 대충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차피 또 풀을 붙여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뭐에 맞춰서 이렇게 자르고요. 뒤에는 못 그리기 때문에 나 벌써 이거 속 하는데도 3분이 걸렸네요. 근데 왜 여기가 안 잘릴까요? 이렇게 자르고요. 여기 이렇게 자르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 뒷면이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렇게 구멍 뚫린 게 보이잖아요. 그렇지만 뭐 상관없겠죠. 제가요, 오늘은요, 이걸 그려볼 거예요. 뒷면은 이렇게 생겼는데, 일단 여기가 뒷면이라고 하면은, 요 색깔로요, 저 얼굴이 보여요. 여기다가 이렇게 두고, 어떡하지? 안 보이는데? 이 인형 건데, 인형이 있는 건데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도록. 네, 그림이 안 보이네요. 이렇게 해서 올려보려고. 이렇게 하면은 그냥 뭐 이렇게 할 수밖에 없네요. 이렇게 올려놓고요. 이렇게 하면은 요 그림을 그릴 수 있는데, 아까 간단하게 그냥 라임이라고 해놓고요. 아이고, 잠시만요. 그런 다음에 핑크 리본 카츄샤 라고 쓰고 이렇게 해서 리본을 그냥 대충 그릴게요. 여기는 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되고요. 여기다가도 또 풀칠을 해가지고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 벌써 6분이 됐네요. 시간이 참 빨리 가네요. 이번 편에 못 올리면은 다음 편에 또 할 거예요. 저는 언제든지 시간이 있고요. 일단 방학은 아닌데 그래도 시간은 그나마 있습니다. 잠시만요. 이가 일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네, 여기를요. 네, 이렇게 뒷면을 했고 앞면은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는 앞면을 또 그려보도록 하겠는데요. 금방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요. 핑크 리본 카추샤 입에 이렇게 했습니다. 뒷면은 이렇게. 네, 안녕.